반갑습니다, 여러분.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 제가 헬릭스미스 가지고 왔고요. 지난주 금요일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간 이후에 이번 주 시작이 되는 월요일 오늘 장에도 강하게 점상이 시작되면서 지금 현재 헬릭스미스 주주분들이시라면 헬릭스미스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거고요. 헬릭스미스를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해 일월 삼일에 미국에서 임상 삼 상 실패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서 하한가를 간 이 시점부터 분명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임상 삼 상이 실패로 마무리된 것이 아니고 추가적인 검증과 실험을 통해서 자료를 보완하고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부분이고, 중국에서도 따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일월 삼일부터 추가적으로 하락이 지속된다면 오히려 낙폭 과대로 인한 매수 타이밍 충분히 볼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물론 제가 말로만 드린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되시면 제가 일월 이십사일 장전 여덟 시 사십 분에 매수가 삼천오백 원, 목표가 오천오백 원으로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렸고요. 저희가 핵심 스윙 종목으로 매수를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기점으로 해서 수요일 장중부터 삼천오백 원 밑으로 내려가주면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고요. 손절가는 여기 말씀드렸던 삼천 원, 종가 기준으로 삼천 원을 잡았기 때문에 당연히 손절가 이탈 없이 진행이 되면서 오늘 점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일 차 첫 번째 목표가였던 오천오백 원을 그대로 넘긴 상황이라 이게 어떻게 되었을지도 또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체크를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 자체를 육천 원으로 상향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장중에 오늘 만약 상한가가 깨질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손절가를 지금 기준으로 오천이백오십 원으로 잡고 대응한다고 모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또 오전장 라이브를 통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렸고, 이렇게 제가 확실하게 대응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건 당연히 여기 보시게 되시면 헬릭스미스에 대한 재료 분석이 모두 끝났고, 각 증권사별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세력 매집 물량을 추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각 증권사별 애널리스트와 펀드 매니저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총 취합을 하였고 이 부분을 십오 퍼센트 오차 범위 내까지 최대한 줄일 수 있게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들 모두 확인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현 시점에 대한 대응 전략과 각 시나리오별 임상 삼 상 발표 일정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임상 삼 상이 실패하였을 경우에 혹은 기간이 길어질 경우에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자료 정리가 다 끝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모두 정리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제가 헬릭스미스에 대해서 확실히 이야기 드릴 수 있었고, 제가 스윙 종목으로 현재까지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을 유지할 수 있는 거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요 삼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까지 보유하신 분이라면 당연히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실 거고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헬릭스미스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보시고 계신 분이라면 제가 헬릭스미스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는 모든 자료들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시게 된다면 숫자 오 번과 헬릭스미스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신다면 이 자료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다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현 시점 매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어려워하실 점이 종목 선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목 선정. 이 종목 선정에 대해서도 헬릭스미스처럼 제가 핵심으로 가지고 가는 스윙 종목들을 포함해서 매일 개장 전에 제가 여러분들이 시가에 매수 걸어둘 수 있도록 단타 종목들 시가 매수 걸어두시고 손절가와 목표가까지 장 전에 미리 보내드리는 이 단타 종목들까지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개장 전 시가 매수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핵심으로 보유하고 있는 스윙 종목들이 헬릭스미스 제외하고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쓰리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베팅 종목들 어떻게 매수가 진행되고 오늘 수익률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텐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발송해드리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이고요. 여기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로 발송해 드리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당연히 시가 베팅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발송해 드린 종목도 제가 이월 오일 오늘이죠. 장 전인 여덟 시 사십삼 분에 미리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보내드린 종목 오늘 확인해 보시면 신성 델타테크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정해드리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앞으로에 대한 대응도 이렇게 제가 다 간단하게 적어드리기 때문에 어려울 거 없으시고요. 푸른저축은행과 에이치엘비 제약까지 이렇게 오늘 총 세 종목 제가 시가 베팅으로 이야기를 드렸는데, 우선 신성 델타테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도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이탈 전혀 없었고요. 팔만 오천 원인 손절가 이탈 없이 그대로 목표가인 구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약 칠 퍼센트 이상, 팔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푸른저축은행도 확인해 봐야겠죠. 푸른저축은행 보게 되더라도 제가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인 만 천 원 이탈 전혀 없었고요. 목표가인 만 삼천오백 원까지 오전장 중에 강하게 도달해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시가에서 매수를 하시고 만 삼천오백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약 십칠 퍼센트 가까이 굉장히 큰 수익을 오늘 올려준 종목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 제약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기분 좋게도 세 종목 모두 다 시가 이탈 없이, 즉 손절 없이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인 만 구천백오십 원 이탈 전혀 없었고요. 그대로 목표가인 이만 백오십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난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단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챙겨갈 수 있도록 시장 분위기나 수급, 재료까지 체크해서 당일에 손절이든 수익이든 확실히 정리되는 종목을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꾸준히 챙겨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시고요. 이렇게 제가 종목에 대해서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까지 다 분석해서 당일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총 세 가지 추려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 안에서만 매매를 하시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상단에 보이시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발신번호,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라고 문자 보내셔야겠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신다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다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문자 꼭 보내셔서 요 부분들까지 놓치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핵심으로 가지고 가는 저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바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